실로닌 풀돌 풀제요? 와보실래요? 실로닌 풀돌 풀제가 있으면 얼만큼 강해지는지 궁금하긴 한데. 그렇죠? 와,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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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치킨뜯는여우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말이죠, 명함에서 이돌을 하면 데미지 차이가 얼만큼 날까? 약간 이걸 주제로 오늘 콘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이렇게 해서 제가 명함 전무 일단 먼저 뽑아왔고요. 그리고 아직 이돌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돌파를 해볼 예정이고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잿더미 4세트에다가 전무, 특성은 9렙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만 올려줘도 됩니다. 요것만 올려줘도 충분합니다. 요즘 보니까 얘 많이 잡던데? 매트릭스 은근 많이 잡더라고요. 얘로 한번 테스트할게요. 프리나는 궁 안 쓸게요. 그냥 궁 안 쓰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고요. 82만. 82만에 2타가 한 17만. 괜찮은데? 궁딜 한번 볼게요. 궁딜. 궁극기 채워졌으니까 이번엔 궁딜 한번 보자. 자, 어디 한번 쓱싹. 58만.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돌 슬슬 할까요? 이돌 하기엔 조금 빠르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아, 이돌 한번 해봐? 아, 맞아. 그것도 봐야 돼요. 이 돌에 그게 있잖아요. 바몬가오 상태일 때 소마는 바몬가 열소가 30% 감소하고 바몬의 제한 시간이 45% 연장된다. 가자. 쓱. 스페이스 봐요? 아, 이거? <gasps> 뭐야? 그냥 올라가. 응? 응? 뭐라? <laughs> 잠깐만. 제가 명함인데? 제가 명함인데 이 정도라고요? 아예 나타는 쉽다고요? 이게? 난 솔직히 말해서 한 길어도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올 줄 알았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원신은 얘를 뽑아야지 벽을 좀 잘 살 수 있잖아. 근데 명조를 봐. 명조는 안 뽑아도 <laughs> 갑자기 다른 게임 나와서 좀 죄송하지만 우리 명조는 공짜인데. <laughs> 갑자기 명조가 신으로 보이네, 리얼로. 됐으니까 한번 진짜 이돌 한번 찍어볼게요. 이돌 찍어보자. 나 궁금했어. 내가 이거를 위해서 한 8시간? 8시간, 9시간 버텼거든요? 뽑아놓고 돌파를 안 했어. 이젠 진짜 때가 왔다. 가보자. 가자! 가자! 이돌파!
더 빠르게!
<gasps> 잠깐만요. 아까 얼마였어요? 이 명함이 때. 명함이 때 82만이었잖아. 근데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와, 여러분들 진짜 세요.
날 찬송하렴.
하나, 둘.
가자.
와. 와, 이게 맞을까? 대박인데? 아, 이번에 보니까 느비에트가 이 간접 상향이 됐다고 하네요. 실론이 나와가지고. 느비에트 한번 써보러 가볼 건데, 여러분들 느비에트는 따로 사용하는 곳이 있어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가 느비에트가 날뛰기 좋은 곳이에요. 여기에서 도핑을 살짝 좀 해줄게요. 도핑. 자, 이렇게 도핑하고 가면은 얼마나 뜰지 궁금하거든요. 자, 사이클은 간단합니다. 프리나 E, Q, 평타 한번 해주고요.
내 이름으로
카즈하, 확산, 실로닌, 궁,
골짝이야.
느비에트. 와, 뭔 데미지. <laughs> 오, 쉣! <laughs>
날 찬송하렴.
와, 존나 세요, 여러분들. 그냥 깡물이잖아, 이게. 아, 약간 좀 실수한 곳이 많은데? 실로닌 풀돌 풀제요? 어, 와보실래요? 실로닌 풀돌 풀제가 있으면 얼만큼 강해지는지 궁금하긴 한데?
등장.
그렇죠?
온 세상을
와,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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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asps> 방금 200만 뜬 건가요?
아이, 반짝이는 순간.
500만까지는 안 되고 한 300에서 한 그 정도? 그 정도 좀 나오지 않을까. 제 생각엔 300? 예상합니다, 저는. 궁 하고 평타.
등장!
그쵸?
온 세상을 따뜻하게!
힐 변환! 힐 변환! 어? <gasps> 300만! 제 말이 맞죠? 여러분들 참고로 약팔이 세팅이 아닙니다. 진짜 약팔이 세팅으로 하면은 더 오른다는 점. 근데 이 정도가 떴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저는 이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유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끌어라, 산의 피! 드리프트!